안녕하세요. 야꿀팁 오 편. 이번 꿀팁은 바로 삼각형 스텝, 다이아몬드 스텝. 그럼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내야수도 공 잡을 때 공이 오면은 이렇게 정면으로 그냥 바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가운데 오는 공도 정면보다는 대각선으로 먼저 스텝을 갔다가 그러면서 나오면서 원활하게 스텝을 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바로 이렇게 했다가 가운데로 그대로 들어가게 되면은 공을 준비할 수 있는데 그 시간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사인야구 하시면 가장 문제점인 거 아시죠? 갑자기 푹 주저앉고 갑자기 글러브 순간 내려. 그러면 공 스피드보다 이게 느리기 때문에 항상 엇박자 나서 뒤로 놓치거나 미스플레이가 많다고. 그래서 항상 공이 오기 전에 대각선으로 가서 준비했다가 오른발이 나가고 왼발이 나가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가운데로 가면은 이렇게 빠르게 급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공이 오기 전에 살짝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미리 공보다 준비를 해서 공을 잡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럼 공 잡기가 편하다는 거 그만큼 편하게 던지고 정확한 송구를 할 수 있다는 거. 지금까지 야꿀팁 오 편.